안녕! 오늘의 영상은 저희가 내일 대만으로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서 같이 짐을 싸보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작년 크리스마스는 삿포로에서 보냈는데 이번 크리스마스는 대만에서 보낼 거예요. 그래서 오빠랑 저랑 같이 한 캐리어에 담아서 가기로 했고, 일단 옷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3박 4일이기 때문에 옷은 총 4개죠. 4개. 일단 제 거는 먼저 하면 니트 원피스 하나 넣고 넣으면서 할게요. 그리고 노란색 원피스에 꽃치마 넣고, 그리고 마지막 날 입고 올, 편하게 입고 올 이 추리닝 바지와 핑크색 니트, 이 핑핑의 조합으로 샀습니다.
샀다고?
네, 샀어요. 넣을게요. 저희 회사 밑에가 강남역 지하상가여가지고 맨날 옷을 이렇게 보는데 저 핑크색 세트가 눈에 아른아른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샀습니다.
또요?
또 아른거리는 건 사야 되니까. 그리고 <laughs> 정확히는 옷을 빤스, 속옷, 잠옷, 이게 반바지에 반팔. 대만은 날씨가 지금이 겨울인데 저희 나라에 지금 10월 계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선선한 날씨니까 그렇게 옷을 두껍지 않게 쌌고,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잖아. 그래서 머리 장식을 좀 가지고 갈까 합니다. 곱창 머리끈, 리본, 그리고 이거 집게핀, 이렇게 세 개를 싸갈 거예요. 싸가고, 그리고 오빠 옷도 제가 넣어줘야 돼요. 이거 커플티 난 안 챙겼어. <laughs> 이거 후드티.
후드티 맨투맨티.
<laughs> 이거 커플 셔츠.
난 안 챙겼어.
난 안 챙겼어. 그리고 오빠 바지 하나, 바지 둘. 오, 벌써 가득 차죠? 이거 가디건. 왜 이렇게 옷을 많이 챙기셨을까? <coughs> 완전 콧물 나올 것 같아. 솔직히. 내 옷보다 오빠 옷이 더 많아.
오빠 바람막이 하나 챙기고, 오빠 속옷!
빨래 중인데.
<laughs> 오빠는 대체 몇 박 며칠을 가는 거야? 반팔을 무슨 3개씩이나 쌌어. 하와이 가세요?
아, 반팔 저기 회색 하나 빼요.
그쵸?
네.
요렇게 반바지가 <laughs> 다 쌌어.
끝.
아직 화장품 이런 것들은 내일 아침에 화장하면서 쌀 거예요. 그래서 옷만 일단 지금 다 싸놨고 또 뭐 싸야 될까요? 내일 아침에 다시 화장하는 Get Ready With Me를 제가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내일 12시 비행기라 여기서 한 8시 반에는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최대한 일찍 일어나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짐 싼다고 영상을 찍었는데 쌀 게 옷밖에 없어서. 근데 알죠? 원래 가기 전에 다 사용한 거를 이렇게 넣어야 되는 거 알죠? 로션도 내일 아침까지 써야 되고. <laughs> 내일 아침 영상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제가 대만 가는 아침입니다. 그리고 이 가이밤으로 <clears throat> 눈 밑 한번 해주고 건조하니까 이걸로 빨간색 많이 썼죠. 이렇게 눈 밑에 해주고. 아, 나 눈약 넣어야 돼. 제가 얼마 전에 라식을 했어요. 스마일 라식. 원래 초등학생 때부터 렌즈를 끼고 다녔었는데 렌즈 사용해보신 분들 알잖아요. 너무 불편한 거. 근데 여행 갈 때도 피곤한데 바로 못 자고 깨고 자야 되고 렌즈. 그래서 큰 맘 먹고 진짜 겁이 많거든요. 진짜 큰 맘 먹고 했는데 다행이에요. 선생님을 너무 잘 만나가지고 잘할 수 있었습니다. 그거 아세요, 여러분? 안약 넣고 쓴맛이 나지 않으려면 여기를 이렇게 눌러주고 있어야 된대요. 저도 그래서 첫날에는 왜 이렇게 자꾸 안약을 넣으면 입에서 쓴맛이 날까 그랬거든요.
피부 화장을 해줄 건데 저는 이거 두 개 섞어서 해줍니다. 좀 촉촉한 거, 이게 조금 노세범 들어있어서 좀 기름기 잡아주는 거. 만약에 어쩔 땐 좀 얼굴이 건조하다 그럼 달바 선크림을 조금 더 많이 짜주는 편이고. 오빠의 한숨소리. 저희 집 세탁기가 고장나가지고 지금 고치고 있어요, 오빠가. 오빠!
예.
괜찮아? 뭐 하는데 그렇게 똥을 싸? 제가 작년에 삿포로 갔었다고 했잖아요, 크리스마스 때. 그때도 그 유튜브를 찍었었거든요. 제가 유튜브 하고 싶은 마음은 되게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거라. 근데 심지어 편집까지 다 했어요. 근데 핸드폰이 어느 날 튕겨서 다 날라갔거든요. 초기야. 근데 그 뒤로 그 영상이 없어졌어. 네이버 박스에도 자동으로 안 올라가져 있었어. 그래갖고 내가 정말 아쉬워했다는. 그래서 이번에는 잘 찍어서 올리는 게 목표인데 잘할 수 있겠죠? 이 라네즈 네오 파우더로 기름기 유분을 좀 잡아줄게요. 세탁기가 얼었어요. 그래서 계속 세탁하다가 멈추고 세탁하다가 멈추고 이렇게 돼가지고 눈썹을 그려줄 겁니다. 눈썹 그리는 것도 너무 귀찮고, 그리고 제가 그리면 항상 짝짝이거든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쵸? 여기가 조금 내려와 있대. 응, 항상 짝짝이야. 심지어 이쪽 눈이 조금 더 이렇게 내려가 있는데 그걸 보완하려면 여기를 조금 더 높이 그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러면 눈썹까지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섀도우. 제 최애 섀도우. 벌써 다 썼죠. 근데 이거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샤워타임인데 단종됐더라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그래서 아껴 쓰고 있는데 얼마 안 남았어. 오빠가 세수 중이라서. 코끼리 아니에요.
응? 맞다, 나 뷰러 안 했지 않나. 짠! 따끈따끈 신상 뷰저. 어제 사서 왔어요. 이렇게 불 들어오면 이렇게 만져줍니다. 열이 들어오면. 오, 뜨거워, 뜨거워. 아, 따뜻해. 해볼게요. 해볼게요. 이걸로 저는 볼터치도 해줘요. 이렇게. 이 위에만. 찍어줬죠? 닫아. 너 얘도 챙겨갈 거예요. 그리고 팔레트. 요거 밀크라떼 데이지크 거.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거예요. 요 첫 번째 걸로 눈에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위에 뭐 진한 거 있죠? 진한 걸로 눈 끝머리만 살살 살살 해주. 그리고 아이라인도 그려줄 거예요. 이거 알지? 70 연하게 나오는 거. 아이라인 좀 그릴게요. 일단 이렇게 1차적으로 그려놓고 이게 그 70%만 보여요? 안 보이나? 진하게 안 나오고 좀 연하게 나오는 건데 진한 거 안 어울리는 사람 이렇게 삐뚤어졌고 진한 거 안 어울리는 사람이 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저것 또한 하늘이가 추천해줘서 샀어요. 립! 이것도 지금 단종됐다고 들었어. 이거 뭐냐면 슬로우 모션 3C 슬로우 모션. 저는 이걸 베이스 립으로 사용해주고요. 이게 엄청 세요. 이게. 그리고 뭐요? 한 번 더 해. 시간 지났으니까. 요거 아이라이너. 됐고요. 좀 말려주고요. 그리고 요 브러쉬로 아이라이너 경계를 이렇게 풀어줄 겁니다. 요걸로.
진짜 할 걸 그랬어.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안 하고 있다가. 근데 진짜 무서워요. 이게 눈도 계속 뜨고 있어야 되고 한 곳만 바라봐야 되고 또 정신을 뭔가 놓으면은 뭐 눈이 픽 돌아갈 것 같은 거 아시잖아요? 아세요? 응. 그리고 제가 마스카라를 산다는 걸 까먹어서 이 코스노리에 딥블랙 틴팅 세럼이 있어. 이거를 발라주는 거예요. 요렇게 아래도 살짝. 그리고 마지막으로 컨실러 킬커버 이걸로 얼굴에 가려줄 부분을 찾습니다. 두둥. 여드름은 흉터 이 부분. 이 킬커버도 엄청 잘 새는 것 같아. 내가 진짜 미치겠어. 반 이상은 새. 그러면 제가 옷도 입고 짐을 또 이걸 싸야 되거든요. 화장품도 넣어야 돼요. 그때 카메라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짐을 쌀 거예요. 화장 다 입고 지금이 8시 50분이어서 빨리 싸고 가겠습니다. 칫솔 치약 넣고 치실 필수죠. 치실 넣고 팩 넣고 이 검정 고무줄도 여분으로 챙겨줍니다. 고데기. 지금은 물결 펌을 했지만 제 숱이 많아서 이것보다는 이걸로 C컬해주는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빠 다이슨 드라이기 챙기고
오빠 다이슨?
여기 3박 4일 짐 끝!
疾病管理厅通知，海外旅行访问疾病管理地区后入境时。
공항에서 연락 주신 경우 공항에 위치한 로밍센터를
뭐 하세요?
모든 걸 다 사진이 아닌 영상으로 찍어야 돼서 참 불편하겠어.
떠납니다.
떠납니다.
충화항공
베르트면서.
이것 봐. 오빠의 다리와 나의 다리 차이. <laughs> 이거 저기 갈라숑 세판.
묵찌빠, 묵찌빠, 묵찌빠 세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빠.
아니, 빠빠를 해야지.
한파. 미안해, 이거 끝났어.
아니, 빠빠빠 이렇게 해야지.
빠빠빠가 뭐야?
아, 박자를 알려줘야지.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묵묵지.
묵묵묵 묵묵묵 묵묵빠. 이겼다.
1대1이니까 이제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묵묵묵.
빠빠찌,
묵묵지 찌찌빠 빠빠묵 묵묵묵.
빠빠찌,
묵묵지 찌찌찌.
묵묵지.
에이씨.
1대0. 가위바위보, 찌찌빠, 2대0.
아이씨. <laughs> 나 잠깐만 집중이 안 돼.
가위바위보,
찌찌빠 빠빠빠. 뭐야 그거.
돌렸어.
에이, 늦게 돌렸지. 이렇게 했잖아.
다시, 그럼 다시, 다시. 빠에서 다시 너.
빠빠묵.
<laughs> 빠빠찌, 찌찌찌.
아이씨.
자, 역시 패배했습니다.
젠장.
좋네, 저기. 쉐쉐.
오, 빵 따뜻해. 뜨거.
이건 저거다? 오징어채, 진미채.
응.
여유분.
맛있다.
야미?
응.
버섯을 넣어서 먹어, 자기야. 버섯 맛있더라.
응.
이거 다 넣어줘야지. 자기야. 이렇게 해서 더 넣은 거야. 버섯 넣어서 먹어.
버섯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
더 넣어서 먹어. 먹어.
고추장이 진짜 매콤하긴 하다.
이렇게 생긴 이쑤시개 처음 보지?
응.
보여줘야지. 이렇게 생겼어, 이쑤시개가.
너무 맑진 않다. 응. 응.